네, 유튜브 구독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리입니다. 자, 전기차 시장 독점 신호탄이 터진 현대차, 다시 한번 신고가를 경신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핵심 내용만 팩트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국내 증시 한번 보고 가야겠죠? 자, 오늘 국내 증시가 진짜 오늘 정말 다행이죠. 현재 코스피 같은 경우에 3%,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2.85%로 오늘은 양시장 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강한 상승이죠. 아무래도 이제 어제 엄청 많이 빠졌죠. 어제 증시가 크게 하락을 하면서 오늘은 좀 반발 매수세가 좀 나와주면서 갭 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상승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현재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증시가 장 초반 약세를 극복하고 큰 폭으로 상승을 했었죠. 다우산업 같은 경우에는 1.35%, 나스닥 같은 경우 0.99%로 여기도 동일하게 미국 시장도 양시장 상승 마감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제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를 재차 누그러뜨린 데에 힘을 입어서 조금 이제 약세를 극복을 하고 큰 폭으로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러면서 국내 증시도 오늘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현재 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현대차가 자, 다 아실 겁니다. 아이오닉 5를 공개를 했죠. 아이오닉 5를 공개를 했는데 아이오닉 5는 이제 완전 전기차죠. 전기차에 대한 전기차 시장을 현대에서 구축을 하겠다라고 좀 보여지고, 자, 이게 이제 보배드림에 있는 자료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게 현재 아이오닉 내부입니다. 이게 아이오닉 내부인데 보시면은 상당히 이쁘죠? 내부가 상당히 이쁩니다. 이제 여기에 이제 전기 플러그인 꽂는 것도 있고 220V 돼지코 꽂는 것도 있고 SUV입니다. 약간 소형 SUV라고 좀 보면 맞을 것 같고, 이게 지금 현재 내비게이션이죠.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이렇게 계속해서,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이 아이오닉 5에 탑재된 거는 우리가 흔히 아는 거울식이 아닙니다. 거울식이 아닌, 자, 이제 디지털 사이드 미러라고 하죠. 우리가 흔히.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카메라입니다. 카메라. 우리가 원래 일반 차들 보면은 여기에 뭐가 있죠? 거울이 있죠. 거울로 차들을 봤었는데 이 아이오닉 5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 화면이 있습니다. 여기서 찍는, 여기에 카메라로 나오는 모습을 여기서 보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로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거울이 뭐 갑자기 빛이 반사가 되면서 거울에서 빛 반사가 이루어지면서 시야를 확보하지 못하는 것보다는 가장 많은 단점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디지털 사이드미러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그 원래 사이드미러가 이렇게 거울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뭉툭하죠. 여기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뭉툭하죠, 사이드미러가. 근데 얘는 이렇게 각졌기 때문에 연비에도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자, 그러면서 연비도 늘려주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크게 바뀐 점은 이제 디지털 사이드 미러와 비교해서 더 하나 크게 바뀐 점은 바로 이거죠. 요걸로 보는 게 더 좋겠네요. 계기판, 이게 기어봉입니다. 기어봉. 기어봉이 벤츠에 보시면은 우측, 저희가 이제 평소에 유리창을 닦는, 이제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유리창 닦는 거나 뭐 워셔액 쏘는 거, 그 버튼이 여기 있죠. 근데 벤츠는 여기 있죠, 그 버튼이. 근데 원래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다이얼을 사용하던, 요즘은 버튼식으로도 많이 바뀌었고, 기존에 쓰던 일반 기어 노브와 다르게 우측 하단에 지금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핸들에서 봤을 때 이제 요 밑에 요 하단쯤에 달려 있는 거죠. 이거는 기존에 있는 그대로 있는 거고, 자, 다만 아쉬운 건 여기 좀 현대 마크를 넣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핸들이 안 이쁘다고 해야 되나? 핸들이 그렇게 이쁘진 못해요, 솔직히 봤을 때. 자, 그리고 아이오닉 5 상당히 이쁘죠? 저는 생각보다 정말 기대했던 기대 이상으로 차가 이쁘게 나와가지고 더군다나 많이 미래화 됐다 그래야 되나? 차가? 미래 지향적인 차 같은 느낌? 상당히 강하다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오닉 5를 한번 봤는데, 자, 우리가 아이오닉 5 말고 현대차는 아직 갈 길이 멀었습니다. 아이오닉을 시리즈로 전기차 시장을 공략할 예정을 현재 갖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현재 22년에는 세단형 전기차, 자, 요게 세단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세단형 전기차 아이오닉 6, 24년에는 대형 SUV죠. 아이오닉 7, 이게 아이오닉 5 등 지금 계속해서 시리즈 공개를 예정을 두고 있습니다. 자, 아이오닉 실물 제가 좀 보여드렸고, 자, 지속적인 전기차 시장을 공략한다면 주가도 당연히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걸 보신다면 지금 코나 EV는 현재 우리가 현대에서 지금 만들어낸 전기차죠. 코나 EV. 코나 EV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이게 코나 EV인데, 코나 EV 출시가 한 5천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자, 이것도 동일하게 이미지를 보시면은 얘는 좀 미래지향적이라기보다는 현실 감각에 제일 가깝죠. 현실 감각에 제일 가까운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는 얘는 이제 반대로 버튼식 기어를 현재 두고 있고, 그 다음에 좀 달라진 점이 크게 없어요. 기본 현대 모델에서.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이거의 가장 큰 메리트는 전기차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코나 E 방금 보여드렸던 코나 EV의 월별 판매량 추이를 보신다면 원래는 이제 국내에서 타는 사람은 정말 거의 극소수로 적었고 대부분의 차를 이제 좀 수출하는 경향을 보였던 19년부터 20년도 초까지는 그랬지만 이제는 20년도부터는 우리나라에서도 어느 정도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를 찾기 시작했고 수출도 동일하게 많이 보내며, 자, 그 중에 체코가 가장 많은 수출을 보내고 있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기차를 가장 많이 팔았던 20년도 9월을 보시면은 국내에서도 생각보다 많이 탔죠. 하지만 수출을 상당히 많이 나갔고, 근데 수출 나가고도 별도로 체코에서도 많은 양이 상당히 인기를 보였다라고 좀 보여주면서 2020년 연간 판매가 84,170대고 이제 아이오닉은 21년 판매 목표를 현재 7만 대 정도로 두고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좀 알아야 될 부분은 2005년도까지 전기차의 점유율이 5%까지 상승할 것으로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재가 2% 정도가 보여지고 있고, 아무래도 전기차의 현 우리나라 시점에서 단점이라고 하면은 몇 가지가 있죠. 자, 첫 번째 일단은 주유소가 상당히, 우리나라는 애초에 기름 아니면 LPG를 사용하기 때문에 주유소가 상당히 적어요. 주유소가 상당히 많아요. 기름을 사용하는. 그렇다는 거는 전기차 충전소가 상당히 부족한 영향이 없지 않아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렇다면 지금 현재 전기차 충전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을 가기에, 아무리 연비가 좋다 해도 장거리 운행을 가기에는 좀 큰 부담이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전기차 시장이 점유율을 먹어나가야 되고 한 2040년도 정도는 돼야지 이제 전기차 점유율이 한 30% 정도, 전체 자동차 시장의 30% 정도까지 상승할 것으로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전기차 시장이 큰 폭으로 확대를 하기에는 힘든 감이 있을 확률이 상당히 높지만, 그래도 우리 친환경 미래 산업에서는 최고의 장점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제 이때 우리가 아시는 요 부분이 급등이 한번 나와줬던 수급 정말 강하게 붙었죠. 이때 지금 거의 역대급 수급 정도라고 현재 좀 보여집니다.
역대급 수급까지는 아니네요. 일단 2000년도에 수급이 더 강했네요. 자, 그렇다고 하더라도 정말 한 10년, 한 20년 만에 제일 강한 수급을 보여줬었고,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면서 바로 신고가를 경신했죠. 이전 신고가인 한 27만원대를 강하게 뚫어버리면서 28만 9천원까지 크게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애플카가 사실 기아차랑 한다 그러면서 기아차 주가가 상승을 했죠. 하지만 여기서 알아야 될 게 기아차도 동일하게 현대 계열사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갑자기 애플카가 협상 진행 중이지 확정은 아니다 라고 했을 때 주가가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그 와중에 협상이 결렬됐다, 약간 요런 뉘앙스의 뉴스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현재 주가는 이전보다 더 뛴 주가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저점은 수급이 강하게 붙었던 딱 시기 22만 5천원 정도를 저점으로 현재 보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저항선이라고 말하기는 좀 애매하지만 저항선이 생겼다면은 한 27만 7천원 정도가 저항선이 생겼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28만원에 뚫어줄 때 수급이 강하게 붙어서 상승을 해준다면 아무래도 현대차의 주가는 계속해서 신고가를 경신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저는 생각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더라도 요 근래 좀 외인이 팔고 있죠? 외인도 팔고 기관도 좀 많이 파는 모습을 보여주긴 하지만 기관과 외인이 요 근래 다시 조금 주가를 끌어올려주는 모습을 보였고, 자, 어제는 아무래도 주가가 크게 하락을 하면서 많은 개인이 매수 물량을 가져갔고, 아무래도 전기차 시장의 이슈가 한 번 더 나온다면 현대차는 아무래도 더 큰 주가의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전지적 투자 시점에 자, 차트가이 있습니다. 차트가이. 이게 누구냐? 바로 현재 라이브 스트리밍을 진행하고 있는 주식 전문가입니다. 스윙, scalping 매매 진행하고 있고, 저희가 나중에 라이브를 어디서 하는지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